그동안 중고차 사시는 분들은 사고가 났던 차량인지 침수된 적은 없었는지 불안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오늘부터는 중고 자동차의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동차 이력정보관리제가 시행됩니다. 장성호 기자입니다.
자동차의 등록부터 폐차까지 주요 정보를 축적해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통해 제공하는 자동차 이력관리제가 오늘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자동차 정비업자들은 앞으로 엔진오일 교환 등 안전과 관련된 57개 정비 내역을 국토교통부 관리정보 시스템에 의무적으로 전송해야 합니다. 매매업자들도 중고자동차의 주행거리나 교통사고, 침수 사실 등을 전송할 의무가 생깁니다. 이렇게 축적된 이력 정보들은 자동차 민원 대국민 포털 사이트나 스마트폰 웹을 통해 소유자에게 제공되고 중고차를 사려는 사람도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 열람할 수 있게 됩니다. 국토부는 그동안 중고차를 사는 소비자가 정확한 사고 이력 등을 확인할 길이 없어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았다며 앞으로는 속임수 판매가 크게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장성호입니다.